이 이상의 두 자연수 A랑 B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. 자, 그럼 기역부터 봅시다. 십육 루트 사, 그 다음에 팔 루트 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이의 제곱에 십육분의 일 승이죠. 그러면 이의 팔분의 일 승 되는 거지. 얘는 이의 팔분의 일 승이죠. 그러니까 둘이 똑같겠지. 그러니까 기역은 뭐예요? 맞죠. 됐습니까?
네.
어, 두 번째 a 루트 오 곱하기 b 루트 오는 a 플러스 b 루트의 오다. 이렇게 지금 그러냐고 물어본 거죠. 그럼 얘는 어- 얼마예요? 오의 a분의 일 승, 오의 b분의 일 승이죠. 얘는 오의 a 플러스 b분의 일 승이죠. 자, 이거랑 이거랑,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곱하게 되면 오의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 승이 되고 이것은 오의 a 플러스 b분의 일이랑 똑같냐고 물어본 거야. 그럼 얘랑 얘랑 똑같냐고 물어본 거죠. 안 똑같죠. 예. 다르죠, 엄연히. 뭐 숫자만 넣어봐도 알 수 있고.
네.
그래서 얘는 땡이죠. 자, 디귿. 자, 디귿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디귿은 a 루트 b예요.
네.
이게 지금 k래요. 맞죠? 자, 그럼 얘는 어- 다시 쓰면 b의 a분의 일 승이 k가 되는 거지.
네. 네.
그렇습니까?
네.
음, 근데 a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a로 정리하려면 일단 a, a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그러면 b는 k의 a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? 그쵸? 그럼 양변에다가 얼마 취해? 로그 k 취하면 되겠지. 그러면 로그 k의 b는 로그 k의 k의 a제곱 되는 거지. 그럼 a는 앞으로 튀어나가고 얘는 일이니까 그러면 a는 로그 k의 b 맞네요. 그렇습니까? 자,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뭐다? 디귿이다. 할 수 있겠죠? 음.